영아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우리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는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명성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 읽겠습니다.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창세기 37장 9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꿈을 꾸는 요셉. 우리가 만나게 될 요셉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잘 믿었고 하나님께 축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우리도 요셉처럼 하나님의 꿈을 꾸는 어린이가 되어요. 지금부터 하나님의 꿈을 꾸는 요셉을 시작합니다. 제1막 야곱의 사랑스러운 아들 요셉. 우리 가족 중에 꿈쟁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바로바로 요셉 형이에요. 저는 요셉의 동생 베냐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형 요셉은 하나님의 꿈을 꾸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10명의 형들은 요셉 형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요셉 형을 가장 사랑해서 다른 형들이 질투가 나서 그래요. 난 기분이 참 좋지. 내 아들 내 사랑 나의 꿈. 난 기분이 참 좋지. 요셉 내가 내 아들이란 게. 기분이 참 좋지. 내 아들 내 나의 꿈, 난 기분이 참 좋지. 요새 내가 내 아들이란 게 언젠가 너도 커서 너의 아들을 보며 나의 이 마음을 알겠지. 날 많이 닮은 요셉, 우리 모여 주님을 찬양해. 난 기분이 참 좋지. 내 아들 내 사랑 나의 꿈, 난 기분이 참 좋지. 요새 내가 내 아들이란 게.
오, 요셉아, 너는 나의 가장 특별한 아들이란다. 나는 주님께 너의 앞길을 인도해달라고 기도했지. 자, 이 소중한 선물인 이 채색옷을 입어보렴. 너를 통해 나를 보는 듯하고 너 안에 주님이 보이는구나.
제2막 채색 옷을 입은 요셉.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색깔 알록달록 예쁜 채색 옷을 볼 때 아빠가 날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 수 있어. 형들은 이런 옷은 못 입어봤겠지? 형들에게 채색 옷 자랑하러 가야지. 파란보 무지개 색깔 아름답게 빛나는 채색 옷을 입은 요셉, 축복의 빛 노래하며 춤을 추는 요셉, 축복과 사랑 빛으로 비추어 살게요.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색깔 아름답게 빛나는 채색 옷을 입은 요셉.
형님들, 잠깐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어젯밤 기가 막힌 꿈을 꿨어요. 형들이 양을 치는 그런 꿈이었어요. 더운 낮에 들판에다가 우리가 밭에서 곡식을 묶었는데 10개의 곡식단이 내 단을 둘러서고 형들이 단이 내 단을 보고 엎드려 절을 했어요.
요셉, 뭐라고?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 다시 말해봐. 요새 너 머리가 조금 이상해진 것 같아. 아, 잠깐 잠깐. 진정하고 또 들어보세요. 부모님이 나오는 두 번째 꿈은 다른 곳에서 있었던 꿈이에요. 제가 하늘에 있는데 해와 달과 11별이 채색 옷을 입은 사람에게 엎드려 절했어요. 요새 말하는 것 좀 보게.
주님 오신 후에 내 맘 주님의 빛, 주님 오신 후에 내 맘 주님의 사랑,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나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랑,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사랑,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친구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는 요셉의 이야기였어요. 이 뒷이야기는 다음 주에 또 알려줄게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셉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을 잘 믿으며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7월 19일, 26일 영아부 주일 예배 시간에 안전을 위해서 비록 짧게 하지만 여름 성경학교를 하게 되었어요. 여름 성경학교를 해서 기도해주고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친구들 안녕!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